한쪽으로 쭉 가면 되잖아. 근데 이게 화살표가 잘 안 움직여.
아, 일로 가야 된다, 오른쪽으로.
아, 가자. 다 왔네. 역시 승경이가 길을 잘 찾아요. 역시 홍콩 갔다 온 친구는 달라요. 야, 아저씨 기다리니까 잘 체크인하고 뭐 배고프면 먹을 거 사러 나오든가 라면으로 때우든가 하는 게 낫지 않겠나? 야, 그래도 좀 속 편하다. 길이 있는가? 있네.
인사 중이라고.
야, 그냥 쭉 가면 되니까 우선 휴대폰 넣어라, 승경아. 야, 더 가야 되는가 봐. 더 가야 되나 봐. 이제 화살표 움직이기 시작했다. 좀 더 가야 된다, 야. 이제 3분 있으면 가요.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잘 수 있어요. <laughs> 귀여워. 승경 손만 찍어야지.
아, 저기
저긴 같다.
건너 뭐라 인터랙션이래요.
어. 어, 저기, 저 집 같아. 사진에 있는.
아니, 먹을 거 다 여기가 마트인가 봐.
아, 저 집 같아. 맞지?
저 노란 불 켜져 있는데?
어.
아닌데?
뭐라고?
여기 인터랙션에서 더 가라는데 저기.
저기 아니야? 미안. 더 가야 되네. 한 2분 더 가면 되는데. 다 똑같이 생겼네, 집이.
레스토랑도 있다.
야, 근데 정말 아무것도 없다.
푸드코트 같은 데인가 봐.
어둡다. 아, 야, 그래도 여기랑 가까워서 다행이야.
이제 어두워서 산도 안 보이는 거지 지금.
뭐라고? 사람도 없는 것 같다고?
어두워서 산도 안 보여.
산도 안 보여.
저 빨간 점 있는 게 산 위에 있는 거 같아.
어. 잠시만, 여긴데? 여기 같다. Hi.
여기다.
맞지?
다 왔다고 메시지 해볼래?
어. 일단 들어올래, 안 들어오니?
아, 이 사람 주인인가?
Hi.
Stefan.
스테판? 와. 내 이제 도와줄게. 내 너무 네가 다 들었다. 올라가야 될걸?
이거 위에
내가 옆에 거 들어줄게.
스위스의 마트는 어떻게 생겼을까요?
이런 거?
어,
두 개 살래?
시간도 없다, 이제.
뭐 살래? 나.
뭔지 모르겠네, 씨.
마카로니 미트. 아, 그냥. 아니, 샴푸 없네.
샴푸 있네, 옆에. 아무거나 집어라, 그냥.
예.
응. 그래서 우선 다 같이 할래? 그럼 나중에 정산할래?
그래.
그럼 지가 갖고 왔나?
어.
그냥 뭐, 코코 빌리고 자시고. 우리가 그 시간이 없었네. 되게 일찍 퇴근하고 싶으신가 봐.
내가 타고
응, 내가 타도. 집 마감해야 되는데 왜 들어오노 이랬을 거야. 나중에 모자란 라면 좀. 맛 그냥 그렇다. 맛있다. 좀 더 하다 이거.
떼어도 되나?
어, 이거 안, 우리가 안, 없는 것 가져왔는가 보다. 다시 가자.
아, 여기 빨 입구가 있는 거 뭐 그냥 뜯어서 마시는 건가?
아니지, 빨대 꽂아야지. 뭘 뜯어 마셔. <laughs> 어떻게 그거 어떻게 뚫을 건데?
아니. 아예 뜯어가지고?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지나갈게요. <laughs> 빨대 꽂아서. 빨대가 없는 것 같아. 빨대 있어?
아, 이거잖아.
아, 그 물건 가져가는 건가? 아닌가?
다른 것 다 없다.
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겠지? 그냥 가자. 없으면 어쩔 수 없지 뭐.
빨대 없는 이런 커피는 처음 보는데. 우와, 종류 봐라. 우와. 햄이 종류 정말 많다.
이건 다 그냥 먹는
야, 이 승경아, 이게 또 길 없다. 일로 가. 야, 이거 빵 구울 수 있나? 와, 진짜 좋다. 오븐도 있어. 구워서 먹. 가자. 여기 계산대 들어갈 수 없다니까. 길이 없다니까. 니 내 말 너무 안 믿어주는 거 아이가? 근데 니 여행 내내 내 얘기 한 번도 안 들어줬대, 아나. 가자, 친구야. 그만 보고. 우와, 노란 색깔 계란이야. 초록색 계란도 있어. 빨간색, 야, 빨주노초 파란보다. 피크닉? 가자, 이제. 아무 데나 앉자. 쭉 가, 쭉쭉쭉. 미안한데 굉장히 selfish하네. 사진 찍어야 되거든. 안 들어.
미리 말해라.
<laughs> 야, 넓다. 좋다.
아니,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.
아니, 영상에 나온디. 근데 그 유튜브 올릴 거면.
한국인이다.
귀여워. 출발. 삐삐 해야 출발한다.
미친 거 아이가. 작작해라.
미안한데 좀 가리지 말아줄래?
이제 네가 먼저 타리. 운전자리.
안 해. 나 친구, 나 잠깐 먼저 막 안 물어보고 앉는 그런 괜히 없는 친구 되고 싶지 않아. 빨리 출발해. 네가 삐삐 안 해서 그렇잖아.
아직 갈라면 한참 멀었어.
맞나?